어, 작품이라는 것은 어, 평생을 공부해도 어, 만족하는 게 없습니다. 항상 어, 내일도 공부해야 되고 모레도 공부해야 되고 항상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제가 한 열 살, 열한 살 요, 요때죠. 그때 이제 아버지가 발물레를 돌리, 돌리면서 작업하시는 모습들, 그런 것들 옆에서 많이 봐왔습니다. 그때 하면 저는 하면 열한 살, 열두 살 이 나이 때 도자기를 어, 해야 되겠다 마음을 하면 굳혀, 굳히고 있었습니다. 마음을. 어, 그래서 어, 성인이 되면 도자기 가업 계승을 꼭 해야 되겠다, 그런 어, 신념을 갖고 있었습니다. 요장을 오픈하면서 그때 첫 작품을 생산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는 이제 청화백자, 청화백자를 주로 많이 하고 그랬었죠. 저는 항상 찻사발을 발물레로 작업을 합니다. 이 발물레를 하게 되면 제작 과정도 힘들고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고, 그래서 이 발물레로 작업하는 게 매우 힘듭니다. 도자기를 이 성형할 때마다 제 원하는 대로 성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작업을 수없이 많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. 남들 잠잘 때 잠자지 말고 더 열심히 하고, 항상 한 번 할 걸 열 번씩 노력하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